안녕하세요. 10월 23일 수요일 현지 시각 오전 10시 12분 지났습니다. 오늘 항셍지수 검증 영상 공유 드리려고 준비하고 있고요. 우선 첫 번째로는 60분봉 차트를 먼저 봐야 되겠죠. TF존의 방향을 봤을 때 모두 다 우상향이구나. 그러면 저는 매수 진입을 고려를 할 텐데 매수 진입을 해도 될까? 우선은 3분봉 차트에서 한 번 더 확인을 해봐야 되겠죠. TW 매도 신호가 나왔다면 바로 매수 진입을 안 하게 될 테니까요. 그런데 새벽 1시 30분 기준으로 TW 매도 신호가 나왔고요. 이제 장 개장하면은 갭상승, 갭하락 어떻게 흐름이 진행이 될지는 모르겠지만 TV 매수 신호가 가까이에 있습니다. 그래서 TV 매수 신호가 나오면은 일단은 TV 매도 신호가 나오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려고 해요. 일단은 장 개장하고 나서 움직임을 보고 나서 어떻게 진입을 하게 될지 다시 한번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장 시작이 됐습니다. 지금 우선은 매도 신호를 먼저 보도록 할게요. 지금은 매수 진입을 할 수 없으니까요. 가격이 어떻게 움직이게 될지 좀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입을 하게 된다면 TV나 CP 기준으로의 매도 신호를 기다리게 될 것 같아요. 일단은 해당 시점이 도래하면 다시 한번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시각 10시 20분 향하고 있습니다. 지금 CP 기준으로의 매도 신호도 나오지 않은 상황이고요. 10시 30분쯤이면 반등 구간이 나오게 되면 반등 구간 기다렸다가 매도 신호 TV나 아니면 두 번째 CP 매도 신호를 한번 기다려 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조금 더 한참 기다려야 될 것 같습니다. 해당 시점 도래하면 다시 한번 공유 드리도록 할게요. 현재 시각 10시 33분 지났습니다. 매도 진입을 하게 되면 반등 구간 기다렸다가 두 번째 CP 신호 혹은 TV 매도 신호를 기다려 보겠습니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우선은 지금 첫 번째 CP 매도 신호가 나왔는데요. 진입하지 않았고요. 조금만 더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TV 매도 진입을 하던가 아니면 우선은 두 번째 CP 신호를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손절이 된다면 TV 매도 신호를 바로 이어지게 될 가능성이 높으니까요. 일단은 지금 36분까지 완성이 될 거고요. 조금만 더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10분 이내에는 진입을 하게 되지 않을까 싶어요. 가격이 추가적으로 하락하지 않는 한은요. 일단 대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시각 10시 39분 지났습니다. 10시 42분 음봉 보이는 가격에 손절 50틱 잡고 CP 기준으로 매도 진입을 해보도록 할게요. 지금 아직 2분이 넘게 남아 있으니까요. 진입 시점이 되면 다시 한번 영상을 공유 드리도록 하고요. 혹시라도 42분 전에 가격이 쭉 다시 하락을 하게 된다면 한 번 더 좀 차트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잠시 후에 42분 음봉 가격에 매도 진입 CP 기준으로 할지 다시 한번 확인하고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42분에 진입하지 않고 조금만 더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 42분이 될 텐데요. 조금 더 기다려 보도록 할게요. 진입하지 않겠습니다. 잠시 후 45분 음봉 가격에 손절 50틱 잡고 진입하겠습니다. 음봉 보이자마자 바로 매도 진입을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손절은 정석 진입가 기준으로 잡을게요. 26798이 됩니다. 26798 기준으로 손절 50틱을 잡도록 할게요. 손절 50틱 잡고 대응을 해보도록 하고요. 손절이 된다면 TV 매도 신호 기다려서 TV 매도 진입을 할 겁니다. 그리고 26848이 되나요? 손절 26848 잡고 대응을 하고요. 만약에 손절이 된다면 TV 매도 신호가 바로 나오게 될 것 같아요. 일단은 지금 현재 손실 구간이긴 한데요. 좀 대기하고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시각 10시 55분 지났습니다. 지금 100틱 수익 구간이 26698이잖아요. 698에 우선 단타 청산하고요. 아직 한 5틱 좀 못 미쳤어요. 698이 아니라 57분 양봉 가격에서 청산을 하겠습니다. 57분 양봉 가격이요. 그렇게 되면 지금 688까지 내려왔는데요. 688에 청산을 할게요. 지금 688 간 그러면 110틱이죠. 110틱에서 우선은 688에서 청산을 했고요. 그리고 남은 계약수는 가격이 상승을 하게 되면은 본절 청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가격이 굉장히 사납게 매섭게 움직이고 있죠. 지금 제가 청산을 한 이유가 TF존의 이 매수존 부근이었기 때문에 우선 100틱이 조금 넘는 구간이기도 했고요. 그래서 청산을 한 거고요. 나머지 계약수는 일단은 본절 가격까지 올라오게 되면은 본절 청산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굉장히 매섭게 <laughs> 움직이네요. 제가 바로 본절이 만약에 될 경우에 바로 영상을 공유 드리지 않고 시간이 조금 지나더라도 본절 청산이 되는 시점 혹은 일정 부분 수익 구간이 더 추가적인 수익이 나오게 된다면 해당 시점에 다시 한번 영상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시각 11시 47분 지났습니다. 598에 청산하도록 할게요. 598 청산하게 되면 200틱 수익 구간이 되는 거겠죠. 지금 제가 계속 이어갈 수가 없는 상황이라서 우선은 200틱 수익 청산하고 오늘 영상을 종료하는 거로 하겠습니다. 우선 단타 기준으로 진입한 거는 110틱 수익 청산, 그 다음에 남은 계약수 진입한 거는 598이니까 200틱 수익 청산. 두 계약 기준이면 300틱이 넘는 수익 구간이었네요. 오늘 진입 영상 공유 드리기 전에 우선은 TF존의 방향성 먼저 말씀을 드렸었고, 매수 진입이 아닌 매도 진입을 기다렸던 이유는 3분봉 기준으로 TW 매도 신호가 나온 상황이었었기 때문에 일정 부분 매도 진입 신호를 따라가는데, 처음에 장 초반에는 매도 진입의 신호, 매도 진입의 기회가 없었죠. 그래서 한 200틱 정도 하락이 됐었기 때문에 제가 첫 번째 CP 신호가 아닌 두 번째 CP 신호를 진입을 하겠습니다 라고 말씀드렸던 이유가 충분한 조정 구간을 좀 기다렸던 거죠. 그리고 두 번째 이유로는 두 번째 CP 기준으로 매도 진입을 하게 되면 손절이 됐을 경우에 TV 매도 신호도 기다려 볼 수가 있기 때문에 가능성이 더 크다는 걸 그동안 통계 검증 과정을 통해서 확인을 했었기 때문에 또 두 번째 CP 기준으로 신호를 기다렸던 거고요. 세 번째 이유로는 이 색깔선과 가장 근접한 부분에서 대부분 두 번째 신호가 <laughs> 나오는 경우가 많더라 라고 해서 이 색깔선 부분이 그나마 조정 구간의 중간 좀 많은 부분이 됐었던 거죠. 처음 시가 대비해서 한 절반 정도 올라간 거였잖아요. 그런 세 가지 이유로 두 번째 신호에서 CP 기준으로 매도 진입을 하게 된 거였습니다. 원래 목표는 300틱까지 수익 구간 기다려야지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요. 시간이 더 오래 걸릴 수도 있기 때문에 우선은 크게 무리하지 않고 손절 50틱 잡고 200틱 수익 구간이면 손익비가 1대 4입니다. 제임스 대표님의 매매 기법은 기본적으로 손익비가 1대 2 이상이기 때문에 수익이 나면 크게 나고 손절은 찔끔찔끔찔끔 손절이 나기 때문에 결국에는 누적 수익이 가능하게 되는 겁니다.
제임스 대표님의 매매기법 꾸준하게 누적 수익이 가능하다라는 검증 영상 계속해서 공유 드리고 있습니다. 이 기술이 정말 수익이 날까 안 날까 궁금하셨던 분들 직접 검증을 하실 수가 없기 때문에 제가 대신해서 이미 지나간 차트에서 여기가 진입자리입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라 실제로 차트가 완성되기 전에 CP 진입, TW 진입, 매도 진입하겠습니다. 미리 말씀을 드리는 거잖아요. 제임스 대표님의 매매 기법은 3분 전, 30분 전, 1시간 전부터 미리 파악을 할 수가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진입을 할 수 있는 준비 시간이 많이 있고 차트를 차분하게 꼼꼼하게 볼 수 있는 시간적인 확보도 가능한 것이 또 장점이기도 합니다. 물론 꾸준하게 누적 수익을 낼 수 있는 기법임에는 그동안 계속 제가 검증 영상을 공유를 드리고 있기 때문에 좀 어느 정도 신뢰도가 있지 않을까 싶은데요. 오늘 항셍 지수 검증 영상 공유 드렸고요. 나도 이 기술 배워서 원칙이 있는, 기준이 있는 매매로 꾸준하게 누적 수익 쌓고 싶다 하시는 분들 제 연락 번호입니다. 본인에 대한 간단한 소개, 성함과 함께 교육 신청 문자 주시면 되고요. 구체적으로 어떤 식으로 해서 누적 수익이 난다는 거냐, 난 좀 더 자세하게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 궁금증 정리하셔서 함께 문자 메시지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곧 점심 시간대인데요. 든든한 점심 식사 되시고요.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